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새 힘 얻으리 주를 바랄 때, 주를 바랄 때, 우리 주를 바랄 때. 주님 통치하시네 소망 구원 주시네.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 약한 자 방패 되시며 위로자 되신 주, 독수리 같은 힘 주시네. 주 사랑해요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드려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예, 여러분 샬롬입니다. 화요일 아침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호흡과 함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요즘 가을에 향기를 이렇게 좀 더 물씬 풍기는 그런 날씨여서 정말 참 좋습니다. 이 좋은 아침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욥기 말씀 7장입니다. 7장 가운데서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유튜브를 열어보시면 화면 아래쪽에 오늘 함께 봉독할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7장 1절부터 7절까지 제가 말씀 봉독합니다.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아멘. 오늘 7장의 말씀 제목을 한낱 바람같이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한낱 바람같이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욥은 6장에서 엘리바스에 대한 말을 계속해서 7장에서도 이어갑니다. 6장은 엘리바스를 향하여서 친구란 도대체 어떤 존재냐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걸 통하여서 친구라고 여겼던 엘리바스와 그의 동행하였던 친구들에 대한 많이도 서운했던 그의 마음을 표현했다 하겠습니다. 이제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런 친구에 대한 부분뿐만 아니라 오늘 이 상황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고 있는 그런 표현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표현들을 자신이 지금 겪고 있는 고통 가운데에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선 전제합니다. 그는 얼마나 힘이 들었던지 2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이게 무엇이겠습니까? 종이 바라는 것은 오늘 이 일을 좀 끝나고 정말 힘들지만 오늘 이 일을 끝나고 편히 쉬는, 그래서 자기 나름의 자유를 갖게 하는 그 저녁을 기다립니다.
품꾼은 그에게 주어져 있는 이 품삯으로 계약되어진 일을 끝나고 그의 손에 쥐어지는 품삯을 바라기 때문에 그 낮 시간 동안의 노동을 견딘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욥에게는 그러한 기대조차도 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밤을 또 맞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모두가 편안하다고 여길 수 있는, 좀 회복을 이룰 수 있는 밤을 맞이하건만 자기에게는 또 다른 고통이 기다리고 있는 밤이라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이 욥의 자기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6절에 보면 그는 이렇게 되죠. 나의 날은 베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이렇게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면서 희망 없는 나날들을 계속하는 겁니다. 북틀이 뭡니까? 똑같은 반복입니다. 계속 반복되어지는 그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삶에는 어떤 변화도 기대해 볼 수 없는 그런 어려움 부분, 소위 말하는 하루하루가 희망 없이 맞이해야 하고 희망 없이 보내야 한다는 것. 여러분, 이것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인생이 또 있겠습니까? 그는 우리가 읽었던 마지막 7절에서 자신을 표현하기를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하나님을 향한 탄식입니다. 그는 이 7장을 통하여서 이와 같이 이 바람 같은 인생, 소망을 가질 수도 없고 고통만 계속 반복되어지는 이 인생이 도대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입니까? 라고 말합니다. 17절에 한번 볼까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18절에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게 하십니까? 20절에 또 볼까요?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습니까? 자, 하나님이 계시는데요. 욥은 지금 어떻습니까? 이 매일매일 반복되어지는 고통 가운데에 놓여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거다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뭐예요? 욥, 너 죄를 지었으니까 그런 거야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그들의 평에 대하여서, 자, 하나님이 이 바람같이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이 한낱 바람 같은 인생을 향하여서 이렇게 한들 이게 하나님 앞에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반문한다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본문들을요, 여러 가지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어떻습니까? 엘리바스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은요, 인생이 죄를 범하면 그 죄를 보고 집요하게 그것을 고백하라고 계속 쫓아다니면서 고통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욥의 관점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아니야. 하나님은 한낱 바람 같은 이 인생에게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감찰자처럼, 기숙사 사감처럼, 훈련소의 훈육관처럼 그렇게 쫓아다니면서 우리의 흠집을 찾아내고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을 돌이키지 않으면 끝날 그때까지 계속해서 가혹하게 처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실 때는 어떻습니까? 한낱 바람 같은 인생인 이 욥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그렇게 시간이 많으셔서 그렇게 취조하시고 벌을 주시고, 그 벌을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지 않으면 그 벌은 계속해서 주어지는 그런 집요하신 아주 좀 잔혹하다고 표현할까요? 그렇게 보시는지요? 우리는요, 성경에 등장하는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모습 속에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데요. 이 욥기 7장에 나타난 이 하나님은요, 죄를 싫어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죄를 싫어하셔요. 그러나 또 하나님은 이미 주신 법을 가지고요, 그것에서 깨닫고 돌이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님은 감찰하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세상에 등장하는 사감 선생님처럼 훈육관처럼 돌이키지 않으면 계속해서 그렇게 집요하게 징계를 쫓아다니면서 하시는 그런 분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십니다. 기다렸다가 안 될 때는 한번 그냥 끝을 맺어버리십니다.
우리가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뭘 봅니까? 예, 인내하시는 하나님, 참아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을 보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요, 이 욥기 7장을 통하여서 와, 하나님 무서운 분이야, 이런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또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은 좀 멀리 계시면 참 좋은 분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두 가지 면모들, 죄를 보시면서 싫어하시고 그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를 또한 징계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보게 하십니다. 이게 가장 잘 드러난 장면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예수 십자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한낱 바람같이 지나가는 이 인생에 힘들고 어려운 지경을 맞이한 욥은 결국 오늘 7장 마무리 부분에까지 이르도록 무엇에 집착합니까? 하나님과 씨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른 어떤 방향으로 어떤 돌변하는 상황으로 뛰쳐나가는 게 아니라요. 욥은 이 한낱 바람 같은 인생에게 주어져 있는 이 이해할 수 없는 이 고통의 현장에서 그는 하나님과 끝까지 씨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하나님은 저런 분이다 라고 우리가 말을 하고요. 성경은 굉장히 다양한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오늘 욥기 7장은 마지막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21절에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십니까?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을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는 모습입니다. 야곱이 누구와 씨름했습니까? 하나님입니다. 다윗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와 씨름합니까? 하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한낱 바람같이 지나가는 인생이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맞이할 때 결국 마지막까지 씨름할 그 대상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욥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욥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너 지금 누구와 씨름하고 있니? 바람 같은 인생인 너에게 마음을 두고 있는 나와 좀 씨름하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과 오늘 하루 잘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낱 바람 같은 인생인 욥이 겪고 있는 말할 수 없는 고통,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 그는 탄식하며 하나님께 자기의 깊은 아픔들을 토로합니다. 흡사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듯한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야곱을 생각하게 하고 욥의 이 안타까운 표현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다시금 너는 지금 누구와 씨름하고 있니? 라고 물으시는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한낱 바람 같은 인생에게 마음을 두시고 그 인생을 살피시고 하나님께서 차마 기다리시며 때로는 징계하시며 인생을 향한 그 관심, 우리 또한 하나님께 더 마음을 두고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날지라도 하나님과 씨름하는 인생의 모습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려요. 갈급한 내 맘 만지시는 주 사랑과 노래 드리기 원합니다. 주 사랑해요. 주 찬양해요. 높고 거룩한 주 날 만져주시니 이전과 같지 않으리. 주 사랑해요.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드려요. 주 사랑해요. 영원히 찬양해 예수. 신령과 진정으로 경배드려요. 당신은 영원하신 주, 내 영원하신 주, 지치지 않으시는 주님.